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단위 명사를 공부하겠습니다. 한 벌, 바지 한 벌. A pair of pants, a pair of pants. 바지 한 벌, 바지 한 벌. A pair of pants. 한 켤레. What is 켤레? 켤레 is shoes, socks, pair of two. 켤레 is pair of two. 양말 한 켤레. A pair of socks, a pair of socks. 양말 한 켤레. 양말 한 켤레, a pair of socks. 다음 대화를 들어볼까요? 한 벌. 알렉스, 뭐 샀어요? 원피스 한 벌을 샀어요. 알렉스, 뭐 샀어요? 원피스 한 벌을 샀어요. 원피스, 원피스 한 벌. 한 켤레. 준서 씨, 뭐 샀어요? 신발 한 켤레를 샀어요. 준서 씨, 뭐 샀어요? 신발 한 켤레를 샀어요. 신발, 신발 한 켤레. 여러분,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